아, 잘 봐. 야, 보여줄게. 야, 쇼, 쇼 잘 봐. 쇼스는 누가 버닝을 한가 요즘. 추세가 요즘 원점이란 말이야. 한 번에 원점 이렇게.
어, 버닝 무서워?
봤어? 자, 지금 나가면 너무, 너무 빨라. 하나, 하나, 둘, 셋. 어. 봤어? 자, 하나, 잠깐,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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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, 대기. 아, 아니, 뭐야, 이거.
생각이 떴어,
수류탄 보낼게. 내 선물이야.
절대폭 안 맞았다.
이렇게.
안전하게 하네.
야, 하나 피오십이야. 자, 뭐야. 아, 닉네임 몇 개 떡볶킹?
롱포.
아, 뭐야, 다 몇 개 떡볶킹이잖아, 근데. 하나 피오십이야, 근데. 누구지 모르겠어.
알아와.
알아, 알아. 일단 해버려.
뭐, 알아, 알아볼게, 기다려봐.
어쩌라, 슈터 나갈게, 슈터 나갈게.
컨디 있다, 컨디 있다.
확인 찍어.
아, 그냥 내가 열 개, 아, 내가 열 개. 아, 뭐, 왜 이렇게 쫄아있어, 우리 클랜 남자애들은?
형 여자라서 안 쫄았나 보다.
내가 그냥 일바로 갈게, 일바로 갈게, 내가.
일바로, 일바로 간다.
다 갔다.
일바로 간다.
일박이긴 하다. <laughs>
야, 총, 총, 총.
아, 세탁하는 것 봐.
아, 총, 총, 총.
아.
총 바꾸는 거야, 총. 총. 아, 승부샷 끝나니까 집중력 다 풀렸네.
어, 슈퍼들은 이러니까 라플들이 하나밖에 없어, 님들아.
아니야, 작업하는 롱런 중인데 뭐 작업을 내가 어떻게 가.
어!
저거 알아서 가야죠.
하고.
써줘서, 써줘서.
머리 좋긴 해.
예? 야, 나 그 정도 가지고, <laughs> 그 정도 알아서.
없어, 없어, 없어.
아, 머리 치워, 이씨.
아, 아, 진짜 이거 뭐야, 이게.
옆이 떡볶킹 필이야. 옆이 떡볶킹.
아, 정면 왼, 노갑, 노갑. 사오도. 실각으로, 실각으로. 컨디 실각.
아.
어, 있어, 이거.
빠졌다.
진짜 뭐 구졸이네, 쇼준아.
어, 잠깐만, 야, 도와줘봐. 살려줘봐. 야, 매박.
어린데, 어린데, 말을 해.
매박이라 말했잖아, 이씨.
사도.
야, 도와줘, 야, 도와줘.
사도 빠지고, 사도.
야, 도와줘. 야, 반샷. 야, 뭐야, 이게 반샷 뜨냐?
우리 예성이 형 미리만 해줘야 돼.
그렇죠.
피 육십? 나이스.
네. 칼빵 했다고 했겠지. 벌써 어떡해.
했으면 일 킬은 했다, 혜성이 형.
내 캐릭터 어때?
캐릭터? 오, 뭐야, 춤추는 거 있어?
All that I have is all that you've given me.
엉덩이 보여줄까?
혜성이 엉덩이 취향 아니야. 아, 미안. 아, 이거 말했으면 안 되는데.
아, 마, 마음이야?
앞이, 앞이 좋아, 뒤가 좋아?
아, 박이.
<laughs>
아, 미친.
<laughs>
아, 버닝. 왼벽. 왼벽이랑 정면.
야, 쇼다 없어.
어, 이게 안 맞아? 삼, 삼파.
다운이고.
쇼 사운드. 라플? 대각 라플.
저거 누군데 뒤로, 뒤로 가면서 쏘. 아야야, 씨.
아, 아, 쓰.
야, 이 미친. 야, 저 누구냐, 저거. 옆길 똑똑히. 야, 신혜성.
왜, 왜, 나 뭐.
정면 둘, 정면 둘.
신혜성이 아니, 송전 걔?
<laughs> 대각, 대각 하나.
송전이.
야, 기다려봐.
어, 삼박, 삼박, 삼박.
도와주지 마라, 도와주지 말아봐.
아, 아, 팀은 진짜.
나이스.
나이스 킬, 나이스 킬.
아니, 뭐, 저런 애를 뭐 중국에 들고서
나이스.
나이스.
어. 아, 헷갈렸어.
나와 거래를 하고 싶다고? 음, 얼마를 가져왔지?
화장실 하는 거 아니죠?
훑어보고 있어.
어, 어.
아, 홀대가 뭐야.
아, 뭔 애드냐고. 아, 야, 빨리 쟤한테 물어봐. 뭔 애드냐고.
아,
아, 잘 봐. 야, 보여줄게. 야, 쇼, 쇼 잘 봐. 쇼스 누가 버닝을 한가 요즘. 추세가 요즘 원점이란 말이야. 한 번에 원점 이렇게.
어, 본인 무서워?
봤어? 자, 지금 나가면 너무, 너무 빨라. 하나, 하나, 둘, 셋. 어. 봤어? 자, 하나, 잠깐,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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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, 대기. 아, 아니, 뭐야, 이거.
어.
라인 하나 있다. 아, 옆에 뭐야? <laughs> 옆에 누가 길 막혔어.
그러면,
한명 라플 있는데. 배가 쓰나 보나 보다.
나 상관 갔어?
이걸 아닌데?
형님, 진짜 말이 안 되네.
야, 쇼답 있어. 나이스. 쇼답 사운드. 쇼답 왔어.
아, 닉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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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팀 캐릭터까지 다 맞추라, 맞추라고요?
또 서든, 서든 들어가서 완전 권총 들고 지르긴 해.
어, 어질어질 할 텐데.
정말.
나이스.
오.
나이스.
아, 근데 우리 팀 자꾸 길 막히는데.
뭐 하는 거지?
누가?
아, 진짜 흑룡캐가 길 막해.
아, 난 쏜나야.
아니!
어차피 피인데 빨리 가서 몸빵 치고.
<laughs> 아, 웃기지 마.
네?
에임 흔들리잖아. <laughs> 아, 에임,
아니, 어차피 피인데.
아, 에임 흔들린다고. 아, 야, 안 막아줘. 아이씨.
<laughs>
음, 이 타이밍 바로, 바로 원점 한 번 더? 우와.
좀 나왔어.
아, 비키라고.
격자 나왔어.
한 번 더.
은백성, 은백성 하나. 아이씨, 뭐야, 왜 다른 애가 맞아? 격자성 있다? 격자성에 대한 한 대씩.
우리 손이
야, 뭐야, 나 뒤로 안 가지는데?
뒤를 돌아보면 재밌는 게 있을 텐데.
아, 미친. 진짜. 야, 다, 야, 다 죽는 거야. 포함해 다 같이 죽어, 그냥.
아니, 다 같이 죽죠.
어, 아, 그래, 죽어. 나 죽을게. 와, 씨.
올킬, 올킬.
아, 할머니! 어, 어. 아.
뺏어먹기. 아, 못 뺏어 먹었어.
꼴등 누구냐? 나 십칠 킬 박았는데.
아, 축하해, 축하해.
어.
수류탄은 시끄러워서 싫은데.
어떻게 안 맞았다. 어, 씨, 저기 천사?
노태 하나 더 깠어. 나이스, 뭐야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홈런 뭐, 홈런. 야, 숫자 내가 할게.
정면 클, 정면 클, 정면 클리어, 정면 클리어.
어, 숫자 내가 할게. 기다려봐. 하나 짤.
야, 뚜라폭, 뚜라폭. 어, 이게 안 맞아.
야, 쇼트 하나, 세리깡 하나, 세리깡, 세리깡 가겠다, 얘.
저기 안 맞아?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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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일로와, 너 뒤졌다. 아, 마무리가 안 좋네. 아.
형? 형? 아, 남자이가 안 먹어, 진짜.
자복.
나 총이 없어졌는데?